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예, 지난주 저희가 봤었던 레위기 이십오 장의 말씀에는 안식년, 그리고 희년, 그리고 기업 물을 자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백삼십 년간 애굽의 종살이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자손들을 구원해 주셨죠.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약속했던 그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살게 되면은 너희가 그 땅에서 풍족하게 평안하게 살게 될 것이니까 그곳에 들어가선 나의 말, 나의 규례를 꼭 지켜라. 안식년을 꼭 지키고 희년을 꼭 지켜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어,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믿으면 예, 희년도 안식년도 예, 굳건히 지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이 종이 되어서는 안 된다 예, 라고 하시면서 기업 물을 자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보호하실 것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서도 삼 절에 보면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십육 장에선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계명을 준행하면, 지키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규례와 하나님의 계명을 준행하지 않으면 벌, 징계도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이십육 장에서 알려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럼 꼭 지켜야 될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계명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음, 이십육 장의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꼭 지켜야지 되는 규례와 계명, 이것을 지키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복을 주신다고 하신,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 자신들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라고 하세요. 나무에다가 조각하는 것도 안 되고, 이렇게 돌이나 나무 뭐 기둥 같은 것들을 그냥 이렇게 세우는 것도 안 되고, 돌에 어떤 것을 조각하는 것도 안 되고, 뭐 진흙을 빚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조각하는 거 뭐 그런 것도 안 되고, 그 어떤 것도 우상도 세우지 말아라. 그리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살게 될 그 가나안 땅에는 이미 많은 이방 민족들이 살고 있죠. 그들은 이미 자신들이 믿고 있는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우상들이 있습니다. 그 신, 그 이방인들이 믿고 있는 그 신, 우상들은 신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믿고 세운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자신들의 삶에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아, 이런 신이 필요해, 이런 신이 필요해 해서 만들어 놓은, 사람이 만들어 놓은 신이죠. 그리고 사람들이 생각해서 만들어서 새겨 놓은 그런 우상입니다. 그런 것들을 가서 보고 배우고 같이 섬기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또 스스로도 자신들에게 어떤 필요를 느껴서 어 이런 신을 저런 신을 만들고 새겨서 섬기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어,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항상 잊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세요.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자유 없이 살고 있었던, 종으로 살았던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자유를 주신 분이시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주실 분, 반드시 주시겠다고 하신 분, 그리고 저희는 알고 있죠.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고 있으라고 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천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꼭 예, 준행해야지 될 규례와 계명은 이 절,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예. 안식일은 저희가 많이 봐왔었던 말씀입니다. 음, 여기서 이 안식일은 이렇게 음, 원어상으로는 이렇게 복수 안식일들, 이렇게 안식일 하나가 아니라 안식일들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딱 하나의 안식일이라기보다는 뭐 모든 앞으로 만나게 될 모든 대대손손의 모든 안식일을 포함해서 저희가 이십오 장에 봤었던 안식년도 들어갈 수 있고 희년도 들어가고, 예, 모든 안식일, 하나님께서 안식일로 지키라 하신 그 모든 안식일을 다 지키며 하나님의 성소를 경외하라 라고 하십니다. 창세기 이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천지 창조를 하셨습니다. 천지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창조하셨습니다. 다 완성하셨어요. 그래서 일곱째 날 쉬셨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에 창조하신 것은 뭐 하나 부족한 것이 없는 겁니다. 완벽하게 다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신 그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구별한, 특별하게 구별하는 안식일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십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서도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의 안식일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과 함께 해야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신 안식일을 이스라엘 백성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의 찬양을 드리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과 하나님은 함께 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성막을, 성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언약궤 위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안식일을 하나님을 경배하는 날로 지키라고 하십니다. 자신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로 지키라고 하세요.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경배하는 날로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앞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가지고 이방 민족들과 같이 우상을 섬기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는 안식일을 잘 지키면, 그렇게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만을 준행하고 잘 살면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신다라고 하십니다. 그동안도 뭐 하나님께서 복을 많이 주셨죠. 일단 뭐 애굽에서 종되었던 삶에서 구원해 주신 것, 그것도 정말 너무나 큰 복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내가 평생을 살 수 있는, 내 자손까지 계속 이어서 살 수 있는 땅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시죠. 그것도 너무나 큰 복입니다. 그런데 그 이상의 복을 또 더 주신다고 하세요. 사 절부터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하나님께서 땅, 그리고 나무, 뭐 밭 이런 것에 이제 곡식 그리고 열매들을 아주 풍성하게 잘 맺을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하세요. 철에 따라서 비를 적당하게 맞춰서 주신다고 하세요. 뭐 철에 맞게 비가 잘 와야지 농사가 잘 되는 거죠. 철에 맞지 않게 비가 오면 농작물에 이제 피해가 입게 되는 거죠. 신명기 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철에 따라 적당히 비를 내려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십니다. 사람에게는 이 먹을거리, 이건 너무 중요하죠. 이제 먹어야지 사람은 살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것을 풍성하게 주신다고 하십니다. 이건 정말 너무나 큰, 예, 복입니다. 큰 은혜입니다. 철에 따라서 이제 계절에 따라서 이제 적당한 온도가 있어야지 되고 비도 바람 불기도 적당한 양이 예, 있습니다. 그것이 좀 부족해도 사람들이 생활하는데 힘들어지는 것이고, 그게 너무 많아도 예, 생활하는데 예, 어렵습니다. 뭐 겨울에 적당히 좀 추워야지 벌레들이 막 해충들이 죽잖아요. 근데 그것이 안 죽으면 봄 되면 해충들이 굉장히 많이 돌아다녀서 곡식도 뭐 식물들이 피해를 다 입을 수도 있습니다. 뭐 과학이 정말 많이 발달한 요즘 세상입니다. 뭐 지구 바깥에 뭐 인공위성이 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고요. 뭐 앞으로는 사람이 직접 이렇게, 이렇게 연구를 위해서 우주로 여-, 가는 그런 우주 비행사 말고 진짜 관광을 위해서 우주를 가는 그런 상품도 이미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사람의 지혜, 과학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했습니다. 하지만 과학이 이렇게 발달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절에 맞는 비가 내리지 않아서 가뭄 곳도 있고, 그래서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고, 때로는 너무 비가 많이 와가지고 홍수를 입어서 힘겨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과학이 아무리 발달을 했어도 이 철에 따라서 적당히 비를 내리는 것은 이것은 사람의 지식, 사람의 지혜, 사람의 가지고 있는 과학적 지식으로는 따라잡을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바다에서, 뭐 논에서, 밭에서, 나무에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것들, 그리고 우리 식탁 위에 올라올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을 잘 준행하면은 이런 복도 더해 주신다고 하십니다. 육 절에 보면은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하는 땅에 평화가 있게 해주신다라고 하세요. 너희가 누워서 잘 때도 평안하게 잘 수 있을 것이다. 누가 쳐들어오면 어떡하지? 그렇게 불안해하지 않아도 된다. 두려워할 필요 없이 편안하게 잠에 들 수 있게 해줄 것이다. 뭐 사나운 짐승의 공격을 받을까봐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그것, 그것에서도 지켜주신다고 하세요. 칼이 너희 땅에 없게 하겠다. 전쟁이 예, 너희 땅에 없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켜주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풍성하게 먹을거리를 채워주신다 보면은 주변에 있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아무래도 욕심이 생겨서 쳐들어와서 훔쳐가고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할 가능성이 많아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 지켜주신다고 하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원수를 다 쫓으신다 라고 하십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이 다섯 명밖에 없으면 너희 원수 되는 사람이 백 명이면 그 다섯 명이 백 명을 다 쫓아내게 그렇게 해주시겠다. 너희 이스라엘 백성이 백 명이면 너희가 만 명의 적을 쫓아낼 수 있게 해주시겠다 라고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엄청난 힘을 예, 더하여 주시는 거죠. 뭐 사사기에 보면은 뭐 기드온이 삼백 명을 데리고서 십삼만 오천 명의 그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그 연합군들을 물리치는 것을 다들 알고 계십니다. 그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돌보아 주셨기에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자손들을 지켜주신다, 돌보아 주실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구 절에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풍성하게 먹을 것들 채워주시고 평안하게 안전하게 돌보아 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번성하게 하도록, 창대하게 하도록 하시겠다라고 하세요. 창세기 이십팔 장 삼 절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약속을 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큰 민족을 이루어 살 수 있도록 하시겠다 하신 그 약속을 이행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들인 이스라엘 자손들이 번성할 수 있도록, 창대해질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 앞으로 그 약속한 약속의 땅에 반드시 들어가게 될 것이고 너희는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을 분배받아서 그 땅에서 풍성하게 살게 될 것이다. 그 땅에서 번성하게 될 것이다. 그 땅에서 창대하게 될 것이다. 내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돌보아 줄 것이다. 예, 그런 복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번성해지고 더 창대해지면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거잖아요. 나라가 더 넓어지고. 그러면 먹을 곡식의 양도 더 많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그것까지 더 하나님께서는 채워주신다고 하세요. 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새 곡식을 너무 많이 주셔서 묵은 곡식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안 먹어도 될 정도로 또 새 곡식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많이 채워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묵은 곡식이 남아있음에도 새 곡식이 들어올 정도로 이렇게 많이 채워주신다면 이스라엘 백성들 각 집집마다 새 곡식들이 그냥 가득가득한 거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간에는 서로서로 뭐 시샘하는 것도 없을 것이고, 예, 경쟁심? 그래서 막 누군 것, 누구의 것들을 뺏어오려고 하는 그런 마음, 서로 다투고 싸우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갈등이나 큰 싸움, 다툼이 없겠죠. 예, 그 안에서도 평안할 수 있도록, 외부에서도 평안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그 내부에서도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지켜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풍성히 먹고 평안하게 잠자면서 예, 평안하게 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시는 복이 십일 절에 보면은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겠다라고 하세요. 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시내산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을 치고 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성막이 이미 예, 있죠? 이미 있음에도 하나님께서는 앞으로도 계속 너희 중에 내 성막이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않는다. 싫어하지 않는다? 좋아한다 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사랑하시고 이제 긍휼히 여기시면서 항상 함께 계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항상 함께 하시겠다. 혼자 두지 않겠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겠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의 백성이다. 예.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돌보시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것은 이렇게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항상 함께 계시겠다. 항상 함께 있는 내내 그렇게 돌보시고 채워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가 너희의 멍에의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희 중에 성막을 세워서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너희를 돌볼 것이다. 왜냐하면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희를 구원했기 때문이다. 예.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해낸 이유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려고 너희를 구원해낸 것이다. 너희가 멍에의 빗장을 부술고 바로 서서 걷게 하도록 위해서 종의 멍에에서 그 빗장을 풀고 이제 자유인으로서 똑바로 서 있을 수 있도록 한 이유, 너희와 함께 있기 위해서다. 너희가 내 백성으로 나와 항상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그래서 너희를 구원하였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성막을 세우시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항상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 말씀은 곧 이스라엘 자손이 항상 하나님과 함께 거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기를 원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살기를 바란다라는 말씀이시죠. 이방인들이 믿는 그 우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하나님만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만을 따르면서 살기를 바라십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성막을 세우기를 바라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기를 바라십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막, 하나님의 성소가 세워져 있는 자에겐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철에 따라서 비를 내려주시고 풍성한 은혜로 평안한 삶으로 복을 더하여 주시다고 하십니다. 성도가 된 저희요. 지금 우리, 우리, 예, 우리 마음을 보면은 우리 마음에는 지금 어떤 것들이 혹시 새겨져 있는 것이 있을까요? 어떤 것이 음, 자리 잡고 있는 것, 우뚝하게 세워져 있는 것이 혹시 있을까요? 하나님 이외에 또 다른 그 어떤 것이 우리 안에 세워져 있는 것이 혹시 있습니까? 하나님 이외에 또 다른 어떤 것이 중요하게 새겨져 있는 것이 있으십니까? 눈에 보이는 우상만이 우상이 아니죠. 이게 우리, 우리 마음 안에 예, 하나님을 몰아내고 세워져 있는 것이 우상이죠. 우리 마음 안에 예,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지워내고 새겨져 있는 또 다른 그 어떤 것이 또 우상입니다. 우리 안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세워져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항상 새겨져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그 어떤 것도 예, 세워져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새겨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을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아멘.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 성령이 거하시는 예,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우상이 예, 서 있으면 안 되죠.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의 말씀 이외에 다른 것이 새겨져 있으면 예, 안 됩니다. 온전히 예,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만이 서 계셔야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의 피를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만이 새겨져 있어야 됩니다. 다른 것은 절대로 우리 안에 새겨져 있으면 안 됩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만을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새겨 놓으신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의 삶에 두루두루 행하시는 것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두루 행하시면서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평안한 삶을 베풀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것을 기쁨으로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